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성도를 대하는 태도로 영생과 영벌을 확인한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할 때 당하게 될 영원한 결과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섬김에 대해 가르치신 후 또 다른 사건이 벌어지면서 섬김의 의미를 다시 가르치셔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이번에 가르치실 섬김의 핵심은 누가 우리와 함께할 자인지의 문제입니다. 누가 크냐도 분열을 일으키지만 누가 함께할 자이냐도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심각한 분열을 조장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말하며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시어 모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인 장로들에게 임하게 하셨을 때 그들이 예언했지만 진영에 머물러 있던 두 사람에게도 영이 임하여 예언했습니다. 한 소년이 달려와 모세에게 보고하자 여호수아가 두 사람을 말리라고 모세에게 요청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답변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영이 주권적으로 행하신 일을 더 행하여 주시길 바란 것입니다. 여기서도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은 것은 주의 영이 역사하신 것이고 또한 주의 주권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요청을 들으시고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은 것은 그가 주의 이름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는 모든 일이 믿음의 행동입니다. 우리를 위하는 자, 곧 하나님 백성을 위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존중합니다.
예수님은 누군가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것을 알고 그 이유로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가 우리만 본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를 보고 주를 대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서로를 존중하고 대접해야 하는 이유는 성도를 상대하는 것이 주님을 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누구든지 주를 믿는 작은 자들 가운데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여 주를 떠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고 하셨습니다. 연자 맷돌이 목에 매어지는 것이나 바다에 던져지는 것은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그러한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신 말로서 믿는 자를 죄짓게 만들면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심판을 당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을 당하는 일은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는 경우에만 해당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가 죄를 경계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 손과 발과 눈이 죄짓도록 고의로 방치해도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손으로 짓는 죄는 도둑질과 살인이고 발로 짓는 죄는 주를 등지고 우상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며 눈으로 짓는 죄는 간음과 탐욕입니다. 예수님은 지옥의 현실이 어떠한지 아시기에 사람이 몸의 지체로 범죄하느니 그것을 찍어버리고 빼버리는 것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아 영원히 생존합니다. 예수님은 지옥에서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는다고 하시며 소금이 위에서 뿌려지듯이 지옥에서는 불이 사람들 위로 떨어지는 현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쏟아져 멸망한 것이 지옥의 예표입니다. 그때는 육체가 다 죽었지만 지옥에서는 불이 영원히 떨어지고 사람들은 죽지 않습니다. 나는 고의로 짓는 죄에 무서운 형벌이 있다는 사실을 압니까? 예수님은 소금이란 말을 연결어로 사용하시어 제자들이 서로 어떤 관계로 살아야 하는지를 명령하셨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맛을 잃은 소금이 땅에 버려지듯이 믿음을 잃은 사람은 지옥에 던져집니다. 반대로 맛을 보존하는 소금은 믿음이 있는 하나님 백성이고 이들의 표시는 서로 화목입니다. 서로 화목은 누가 크냐를 두고 쟁론하지 않고 연약한 성도를 섬기며 또 주를 믿는 자를 존중하고 스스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영생과 영벌은 하늘에 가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주를 믿는 자들을 대하는 모습으로 땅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주님, 주의 백성을 대하는 태도가 이토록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접했다고 말하기도 힘든 일에 상을 잃지 않는다고 하셨으니 주가 상 주실 것을 믿고 서로를 사랑하고 돌보고 도우며 성도를 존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